안녕하세요, 윤민석입니다. 북한이 육 일 새벽 황해남도 일대에서 동해상으로 어, 미상의 발사체를 이 회 발사했다고 합동참모본부가 밝혔습니다. 눈에 띄는 부분은 최근에 주로 동해 일대에서 발사를 했는데 이번에는 서부 지역인 황해남도 일대에서 쐈다는 점입니다. 이는 한미연합군의 감시망을 피해 언제 어디서든 쏠 수 있다는 것을 시사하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북한은 발사체를 쏜 직후 한미연합훈련에 반발하는 내용의 어, 이런 담화를 발표하기도 했는데요. 어제 시작된 하반기 한미연합훈련에 반발하면서 어, 새로운 길을 모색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면서 어, 대화로 문제를 해결해보겠다는 입장에는 변함이 없지만 군사적 적대 행위가 계속된다면 대화할 필요가 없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한국이 안보 위협에 시달리고 있지만 차라리 그럴 거면 맞을 짓을 하지 마라 라는 망언을 쏟아내기도 했습니다. 이상 윤민석이었습니다.